애마부인?
김부선. 네?
누가 나만 건드리면 물고 뜯으려고 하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지. 야, 평생을 고소를... 근데 이 사람 교도소도 갔다 왔어? 이 사람 형살이 있는데? 팔자가 너무 세지? 너무 세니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도 영검 챌린지예요. <laughs> 사주를 좀 드려볼게요.
그래.
천구백육십일 년
응.
칠월 십일
나이가 많네.
네, 여자고요.
응.
김씨예요. 알려진 바로는.
김씨 이런 거 도움 안 되고. 응. 사주만 놓고 볼게요. 신축생이네. 육십일 년 이 칠월 십일 이 여자죠?
네, 네.
여자? 어, 여자분은 이분은 음, 부모궁이 약해요. 이분은 부모궁이 약하고 육친의 덕이 없어서 학업을 일찍 초반에 단절이 돼요.
음, 음,
공부를 길게 못한다. 일찍 사회생활로 뛰어들어야 되는 사주고, 하지만 그닥 그렇게 빛을 발하지 못해요. 일을 하다 중도에 그만두고 하다 그만두고.
음,
아, 근데 여자 사주기는 한데 이, 이 사람은 남자나 마찬가지야. 구설, 형살. 형살이면 교도소를 가거나 유치장에 갇히거나 뭐 이런 일인 건데 여잔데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금전운. 금전은 벌 때 벌고 못 벌 때는 완전히 못 벌고, 이게 인생 자체가 굉장히 고단한 삶을 살아요. 이 여자분은.
음,
남자 결혼 없어. 덕이 없어. 일찍 결혼을 했다면 이혼을 했을 확률이 많고, 남편궁이 굉장히 약해요. 남편 복이 없어. 남자 복도 없고.
음.
이 여자는 사주로 따지면 무관의 사주예요. 무관의 사주라서 등에 칼을 차고 있으니까
무관의 사주가 뭐예요?
남자로 따지면 장수,
아,
어떤 회사의 오너의 자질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 네,
우두머리 사주.
네.
그런데 칼을 잘 써야 되거든.
음,
이 칼을 잘못 휘두르면 남도 다치지만 자기도 다쳐요.
음,
성격 자체는 남자 사주랑 똑같아. 의협심도 강하고 불의를 보면 못 참고 나서기 좋아하고.
음,
이 사람은 금전적으로 많이 고달플 거야.
어,
그닥 금전에 지금 문 자체가 끊어진 지가 너무 오래됐고 조금 조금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아서 지금 사는 형편은 그닥 좋지 않게 나와요.
음,
구설이 너무 심한데?
음,
구설은 이 사람은, 이 여자는 구설은 계속 달고 살아요. 계속.
음,
근성 자체가 이 여자 사주가 아니라 완전 딱 남자 사주야. 한번 물면 놓지 않고 이런 거. 이런 근성으로 뭔가 다른 일을 열심히 했으면 이렇게 안 살 텐데 지금 사는 자체가 평생을 구설에 휘말리고 그렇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넉넉한 것도 아니고.
음.
누구야?
어, 이분은요,
망, 망신 수도 있고. 본인이 망신이라고 생각 안 하면 망신이 아니지.
음,
이 사람은 그래. <laughs> 본인이 망신이라고 생각 안 하고 자기는 내가 망신이라고 생각 안 하면 망신이 아니지. 남들이 봤을 때 망신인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여자 사주치고는 되, 되게 대찬 사주야.
어,
너무 근데 고력이 많지. 삶이 편안하지가 않아요, 이 여자분은. 지금 육십일 년생이면 육십일야?
네.
육십일 이 나이에 가정도 변변치 없고 지금.
그러면은, 앞으로도 그렇게 사시나요?
어.
계속.
아마 초반 초년운에 초년 중, 중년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요때까지만 조금 괜찮았을 것 같아. 그 후로는 그 후로는 너무 나빠. 뭐 이렇게 한 번씩 구설, 젊어서도 이 형살은 타고 있어서 미안한 얘기지만 이분은 교도소단 아니면 뭐 재판 이런 것도 막 받았던 분 같아. 뭔 직, 직업이 뭐야 이분.
음,
결혼운도 없고 남편복도 없고 재물복도 없고 오기만 있네.
헐.
누구야?
직업은,
나이가 육십한 살인데 왜 이렇게 살아?
직업은 배우예요.
배우? 배우면은 유명해야 되잖아. 그럼 금전운이 따라야 되는데 이분은 금전운도 없어. 그럼 빛을 못 본 배우야? 빛을 못 본 건 아닌데 이 사람이 일찍 많은 사람 앞에 나서는 사주긴 한데
음,
누구야?
김부선 씨예요, 선생님.
에바 부인?
김부선. 예?
그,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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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이, 그분이야?
예, 이재명 씨, 이재명 후보님, 예, 예.
그러니까 와, 차라리 이분은 연예인이 되지 말고 이 사주 갖고 다른 일을 했으면 이렇게 안 살았을 텐데. 좋은 게 하나도 없잖아.
음,
육십한 살이야. 아, 뭐, 나이가 그렇게 많아? 김부선 씨가?
예.
나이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던데. 가꿔서 그런가? 이 사람 혼자 살아?
혼자 사시고 남편은 없고요.
남편 있어? 없지?
딸이 하나 있는 걸로 밝혀졌, 미혼모로 낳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결혼했어? 그치. 왜냐면 남편 복이 없어. 남편은 남편 공이 아예 없어. 혹시라도 결혼을 만약에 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백 퍼센트 이혼을 하고 혼자 살지 같이 살 수가 없거든.
어, 음,
야, 아니 사주를 놓고 보기 전에는 저분 왜 저러나 그랬거든? 근데 사주를 놓고 보니까 저런 그럴만하네. 나름 나름 의리도 있고 의협심도 있어.
네.
성격이. 남들이 못하는 걸 자기가 대신 나서 총대 메고 나서주는 것도 있고. 그런데 한 번, 한 번 물면 안 나.
지나친가요?
이 여자.
음,
김부선. 야, 평생을 고소를, 근데 이 사람 교도소도 갔다 왔어? 이 사람 형살에 있는데?
음.
범죄.
지금 이재명 후보님과 난리잖아요. 지금이 아니라 뭐 몇 년 됐죠. 어떻게, 뭐, 어떻게 될까요? 뭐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알기로는 이재명 씨, 이거 김부선 씨 계속 말 나와가지고 법적 공방도 막 가고 그랬는데 법에서는 내가 알기로는 뭐 혐의 없음으로 나왔다는 걸 내가 본 것 같은데. 근데 아무 그것도 없으면 계속 이렇게 몇 년째 말이 나올까 싶은데 뭔가 인연은 있었겠지. 내가 볼 때 인연은 있었겠지. 아니면 예전에 이명박 씨가 변호사였었잖아. 그러면 뭔가 의뢰를 하러 가서 인연이 됐든 <laughs> 뭐가 됐든지 간에 어떤 인연이 됐든지 간에 인연은 있었겠지. 인연이 아예 없었다고는 안 보지. 근데 그 인연이 뭐 이렇게까지 뭐 계속 몇 년씩 문제가 될 만큼 그런 인연이었을까? 또 한편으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 김부선 씨 이 사주는 내가 억울하다 생각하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지. 그게 남들한테 타당성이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하지가 않지.
음,
어, 사주 자체 너무 나쁜데 김부선 씨.
음. 사주가 팔자가 센 거예요?
팔자가 너무 세지. 너무 세니까
음,
아, 근데 이 김부선 씨가 그 애마 부인 처음에 나왔을 때 빼고는 뭐가 인기가 있었나? 나 잘 모르겠어.
거의 뭐 없었던 걸로. 예.
그럼 그동안에 어떻게 살았지? 왜냐면 금전운도 없거든. 금전도 지금 없어.
음,
바닥이야. 채워지지가 않아, 이 사람은.
사치가 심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렇다고 해서 사치가 심한 거는 없어. 왜냐면 어려서부터 일찍 사회생활을 뛰어들어서 쉽게 돈을 벌었을 수는 있겠지만 원체 사는 게 공공하니까 사치를 할 수가 없지. 한번 물면 안 놔. 근성이. 오기, 오기로 아주 똘똘 뭉쳤어.
음,
이거는 사주에서 오는 것도 있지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굳어지는 것도 있어. 삶이 고달퍼서. 누가 나만 건드리면 물고 뜯으려고 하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지.
그 정도로 삶이 힘,
어, 삶이 너무 힘들어. 안쓰러워.
음,
어떻게 보면 애마 부인이라는 너무 센 역할을 받는 바람에 다른 역할을 못할 수도 있고 빛을 못 볼 수도 있었던 거지.
음.
옛날에 안소영 씨도 그러지 않았어? 나는 옛날 사람이라 옛날 배우들은 기억이 나는데 이분이 이렇게까지 사주가 나쁠 줄 몰랐네.
이분 내년에 운세가 어떨까요, 선생님?
내년으로는 그닥 나쁘지 않아요.
어,
어. 그런데 이게 살면서 이제 고만 구설에 시달, 시달려야 돼. 이 사람은 이런 거, 이거 때문에라도 더 안 돼요. 어, 더 안 돼.
음,
그래서 구설을 만들 일을 하지 말고 이제 너무 앞에 나서서 뭔가를 하는 거 하지 마. 이게 나이 먹어서 이제 자꾸 그래봐야 추해져요. 어, 그리고 이런 게 내 아이한테도 도움이 안 돼요.
음,
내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지금 김부선 씨나 앞에 나서는 거지. 김부선 씨 이렇게 자꾸 나오면 우리 아이가 그걸 모르겠냐고 알지. 그래서 아이를 생각해서 이제 좋은 분 만나서 예쁘게 잘 사셨으면 좋겠네.
음. 딸도 또 배우거든요. 아, 아, 이미소.
다른 배우 누구야? 어떡하지? 딸은 엄마 전철을 안 밟아야지.
음, 네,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이미소.
네.
항상 이슈를 몰고 다니시는 분이라 한번 여쭤봤어요, 선생님.
어, 사주 자체는 너무 안 좋아.
음,
그리고 말년이 좀 좋아야 되는데 말년에도 계속 이렇게 구슬을 물고 다니고 하면 뭐 형살이 왜 나왔나 그랬더니 옛날에 뭐 대마초인지 뭐, 뭐 필로폰인지 뭐 이런 것 때문에도 문제가 좀 있었고 그래. 그래서 이게 형살이 나왔구나.
음,
이분이.
음,
너무 삶이 고달프고 어, 내가 볼 때는 안쓰럽다. 너무 복이 없으니까. 말년에라도 좋은 분 만나서 조금 어지럽고 산란하고 송곳처럼 솟아있는 이런 마음들을 좀 누그러뜨리고 살면 괜찮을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이 연세 육십일인데도 물고 늘어지면은 그냥 안 놓는 이런 근성을 가지고 앞으로도 사시면 말년이 더 힘들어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어, 내 자식한테도 갈 수가 있어. 그래서 이제 그만하셔야 돼.
음, 네.
그만하셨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